우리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육 시는 우리 시간으로 정오 열두 시를 의미하는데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주님께서 소위 깊은 고통 속에 있으시다가 그리고 이제 고통의 극한에서 죽음을 맞이하셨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시쯤에 벌어진 예수님의 운명하는 순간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사십육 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어, 사실 버리셨다는 그 하나님의 버리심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로 아무리 생각해도 어떻게 아버지가 자식을 관계적으로 보자면 버릴 수 있을까? 이건 끔찍하게 사랑하는 이를 버린다는 것 자체가 상상 자체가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근데 버리셨어요. 버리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아주 정확한 표현이 이 부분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러니까 아버지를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 여러분, 어, 그 소위 어떤 왕에게 아들이 있다고 치죠. 그 아들을 소위 정치적 희생양으로, 만약에 정치적인 문제가 발생해서 아들을 이제 죽음에 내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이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알았을 때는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죠. 어, 그, 어, 왕의, 왕이라고 부르겠죠. 왕. 그 이 소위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어떤 쇼가 아닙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초기 교회의 이단들, 예를 들어서 그 영지주의에 깊이 빠져 있었던 이단들 관점에서 보자면 어떻게 하나님이신 존재가 죽음에 이를 수가 있겠는가, 이런 주장을 펴면서 소위 그 가현설, 도케티시즘을 주장합니다. 도케티시즘이 뭐냐면 모습은 인간의 모습이지만 사실은 그 안에 진짜는 없다. 껍데기 예수가 죽은 것이다. 마치 손오공이 분신술을 쓴 것처럼 그렇게 주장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어떻게 하나님이신 존재가 죽음에 이를 수 있겠느냐, 이런 소위 어, 그런 이해 때문에 당연히 뭐 이사, 일반적 이해를 가지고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 사실을 그냥 이해하게 될 때 깨닫게 되는 것은, 만약에 이 사실이 진짜라면, 아니 진짜죠, 진짜죠. 그렇다면 이건 엄청난 고통에 벌인 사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 없, 없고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불렀다는 사실입니다. 너무 고통스러웠던 거예요. 이 부분이 너무 고통스러운 지점에 이르게 되자 어, 십자가형 죄수들에게 하듯 마취제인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주님께서는 그 고통을 온전히 받아들이신 겁니다. 맨정신으로 못이 박혔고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시작으로 보자면 제삼 시 오전 아홉 시에 부터 시작해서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육 시를 지나서 제구 시 오후 세 시쯤 되어서 고통이 극에 달하셨고 지금 얘기한 것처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외쳤던 겁니다. 어, 사실 이 부분 자체는 상당히 깊은 어떤 고통스러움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림, 이 전체 그림으로 보자면 오후 세 시, 어, 오전 아홉 시 제, 제삼 시에 십자가에 못 박기 전에 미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이렇게 마시게 하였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거절하셨어요. 근데 마시는 지점이 생깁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제구시, 소위 운명하기 전 아주 가까워졌을 때 그때는 예수님께서 거절하지 않으신 것으로 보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육 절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어떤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을 신포도주에 푹 적셔서 갈대에 꿰어 그에게 마시게 하며 말하였다. 어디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두고 봅시다. 어, 지나치 엄청난 고통의 끝자락에 왔을 때, 거의 정신을 잃을, 잃을 만큼의 고통이 왔을 때, 어, 이 신포도주의 적신, 신포도주를 약간 어떤 진통제 역할을 하는 그 신포도주를 입에다가 이렇게 마시게 했던 장면. 예수님의 고통은 실제적 고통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다 아는 질문이지만 다시 이렇게 질문해야 됩니다. 어느 누구도 버리신 적이 없는 하나님. 하나님은 어느 누구도 버리신 적이 없어요. 그 버리신 적이 없으신 하나님이 아들을 버리신 겁니다. 왜 아들을 버리셨는가? 왜 이토록 매정하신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모습을, 태도를 취하신 것인가? 두말할 것도 없이 우리의 죄의 크기 때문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저희 은사 중에 저희 제 아내와 결혼식을 또 주례하신 분이기도 하지만 남기철 학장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참 설교를 참 정말 잘하셨어요. 말씀을 아주 그냥 맛있게 하시던 분이셨는데 이분이 이 부분에 대한 설교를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아들 예수를 버리셨는가? 아들 예수를 버리신 이유, 하나님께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밑에 이제 사람들이 몰려있고 거기 십자가가 있는데 거기 매달려 있었던 예수를 본 거예요. 근데 예수가 보인 것이 아니라 그, 그 안에 온 인류의 모든 죄가 거기에 전부 다 붙어 있기 때문에 그 죄로 범벅이 된 하얗게 죄로 핀 죄인 예수만 보였다는 거죠. 온통 죄투성인, 사실 인류 역사 전체의 죄를 어, 짊어졌다는 말은 만약에 이거를 그림으로 그린다면 어, 예수 자체는 보이지 않겠죠. 온통 죄투성인 죄 덩어리만 보였을 것이다. 그렇게 설명하셨어요. 왜 하나님께서 예수를 버리셨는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매달리셨기 때문에 그의 죽음을 내어두신 것이겠죠. 바울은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받았다는 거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끝자락, 죽음의 끝자락까지 이르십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이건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휘장이라는 것은, 성소의 휘장은 하나님에게로 우리가 갈 수 없는, 즉 구별된 것을 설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지성소의 휘장 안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갈 때 허리에 끈을 묶고, 그리고 그 소위 제사장의 에봇옷 끝자락에는 방울이 달려 있었어요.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들어가서 청소를 합니다. 거기를 청소하는데 움직일 때마다 딸랑딸랑딸랑 소리가 나잖아요. 살아있다는 표시. 만약에 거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봐서 죽으면 딸랑딸랑 소리가 나지 않으니까 허리에 묶은 끈을 밖에서 당겨야 되는 뭐 그런 얘기들이 소위 전해져 오고 있는데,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죽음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오십일 절 오십삼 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 이렇게 쓰고 있는데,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 말씀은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니라. 죄가 소멸되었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는 순간 우리에게 있었던 죄가 다 사라졌다. 그 사라졌다는 증, 증거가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죄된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 자체가 죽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그 표현이 휘장이 찢어졌다. 성경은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당연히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끝자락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 보혈로 인한 구속의 소위, 소위 그 결과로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어, 그 어떤 분들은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말을 안 붙이면 온전한 기도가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만약에 이 기도할 때 이게 예수님의 공로로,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이루어놓으신 이 놀라운 구속의 사건을 이해하고 인지하고 받아들이면서 기도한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말을 안 써도, 안 써도 아니 그러면 지금 엄청난 사건이 벌어져요. 무슨 화살 기도니 이런 기도 여러분 들어보셨죠? 엄청난 사건이 벌어져서 지금 굉장히 긴박한 상황인데 무엇 무엇 무엇을 해서 도와주십시오. 아니 그렇게 말할 틈도 없어. 그냥 주여 도와달라고 외치는데 꼭 뒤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붙여야만 하나님이 들으시는 건 아니죠. 하지만 늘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붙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사건의 핵심에는 그리스도 예수의 죽음이 있고 그의 몸이 휘장이다. 오늘 성경 말씀처럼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제구시의 사건 중에 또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건이 있는데 오십이 절부터 계속 읽겠습니다. 오십일 절 하반절부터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읽을 때 별로 중요하게 안 읽어요. 휘장이 찢어진 것만 좀 관심을 갖고 그 휘장이 찢어진 사건 다음에 벌어진 현상에 대해서는 별로 얘기를 안 합니다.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예수를 믿고 성경을 공부해 왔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는 분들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저도 별로 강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너무 강력하니까, 휘장이 찢어진 사건이 너무 강력하니까 그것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지 그 다음 사설에 대해서는 별로 이렇게 신경을 쓰지 않는 측면이 좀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말씀이 저한테 훅 들어왔어요. 왜냐하면 사실 좀 이해가 안 되는 지점이 있었습니다. 그 오순절 사건이거든요. 오순절날 성령의 놀라운 소위 성령의 체험을 한 베드로와 제자들이 나가서 예루살렘 저잣거리에서 소위 예수를 증거하는데 삼천 명이 회개하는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이해가 안 됐어요, 저는. 왜냐하면 성령께서는 사실은 그때만 역사하지 아니하고 그전에도 역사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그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베드로와 그 연약하고 보잘것없었던 그 이 제자들의 선포로 삼천 명이, 그것도 남자만 삼천 명이 회개할 수 있을까? 이게 가능한 사건일까? 제가 너무 믿음 없는 얘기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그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 아니겠는가? 어떤 분명한 무엇인가가 있어야, 그 동기가 있어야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지, 동기가 없이, 아니 예수의 말에도 삼천 명이 회개했나요?
성경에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선포할 때 삼천 명이 회개했냐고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왔습니까? 아니라고요. 근데 베드로의 메시지에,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 저잣거리에서 외치는 메시지에 삼천 명이 회개하였다. 좀 지나면 여러분 놀랍게도 솔로몬 회랑에서 말씀을 증거할 때는 오천 명이 회개를 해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저는 이 얘기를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 오십삼 절 말씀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많은 사람들이 일어났다는, 부활했다는 뜻이에요. 부활 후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였다. 어, 부활한 사람들이 일어나서 죽었다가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 몸을 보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 사건 자체는 굉장히 강력한 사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를 믿었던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의 부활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깊이 살필 때 유월절날 사람들이 예배하러 예루살렘으로 오다가 거기 들리잖아요. 베다니에 있는 그 나사로, 나사로를 보면서 그로 인하여서 예수를 더 믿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쓰고 있고, 실제로 대제사장과 소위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만이 아니라 나사로까지 죽이기로 모의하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난 사건이죠. 죽은 자가 살아난다. 이건 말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온 겁니다. 이건 보통 얘기가 아니죠. 이거를 상징적으로 어떤 이들은 해석하는데 저는 상징이 아니라 실제 사건이었다고 믿습니다. 말씀에 쓰여져 있으니까. 그리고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 우리가 이해, 이해되는 부분이 베드로와 요한의 설교에 삼천 명이 그리고 오천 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당연하기, 당연하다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그렇게 설교를 하기 시작했어요. 베드로가 저잣거리에서 설교하기 시작하면 너희들이 죄 없는 자를 비롯, 죄 없는 자인 예수를 죽였다라고 소리치면서 설교할 때 예루살렘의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아니, 그 말을 들으면서 아니 우리가 언제 예수를 죽였어? 응? 아니 우리가 언제 메시아를 죽였냐고, 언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죽였냐고, 이렇게 분명히 소위 어, 반대적 요청을 분명히 자기 의사를 표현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사람들이 삼천 명이 우리가 어찌할꼬를 얘기한 거, 어찌, 그럼 우리가 어찌, 어떻게 해야 되냐고, 왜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당연히 예수의 죽음과 함께 부활한 사람들을 그들이 눈으로 봤기 때문일 것이다.
여러분, 놀라운 영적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 삼천 명, 오천 명. 아, 하나님께서, 그래서 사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쭉 읽다가 우리가 제구시 기도를, 사실 제구시 기도를 한국교회가 강조하지 않습니다. 제구시 기도를 강조해, 강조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희들이 제구시 기도를 강조하는 이유는 이 말씀을 읽었을 때 제 안에 있었던 감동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성조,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까닭이고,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에게 나아갈 수 있는 이유이고, 뿐만 아니라 그때 놀라운 우리의 가장 치명적인 고통인 죽음에서 부활의 역사가 나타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제구시 기도를 지켰습니다. 예를 들어서 베드로가 미문의 앉은뱅이를 고쳤을 때의 사건은 바로 제구시 기도 시간이었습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기도하려고 성전에 올라가다가 봤을 때이고, 고넬료 집에 있었던 영적 부흥은 고넬료가 늘 기도했는데 그가 사도행전 십 장 삼십 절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고, 그리고 이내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 베드로에게 놀랍게 역사하셨고, 그리고 이제 베드로를 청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는데, 그, 그로 인해서 고넬료 집안에 있어서 영적 부흥, 하나님의 성령이 오순절같이 내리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그 경험 때문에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를 변화시켰고, 그것 때문에 바울이 찾아왔을 때 바울의 복음 이방인에게 전도하는 부분에 대한 장벽이 열리는 사건이 벌어져요. 제구시 기도는 초대교회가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기도해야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놓칠 수 없는 시간이 된 겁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도 제구시 기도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제구시가 되면, 오후 세 시가 되면 마음으로 혹은 몸으로 성전을 향하여 서서 각 시간, 각 요일에 주어진 기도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어, 꼭 물리적으로 그 시간을 지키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속에 제구시는 살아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휘장이 되어 당신의 몸을 죽음에 내어줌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길을 여신 그 시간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때 부활한 놀라운 모든 고통과 죽음을 이겨낸 사건을 기억하면서 오늘, 오늘 우리가 어, 기도할 수 있는 힘과 이유가 되지 않는가.
이 놀라운 사건을 여러분과 같이 나누게 되어서 참 좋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극심한 고통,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인간적 깊이의 고통에 들어섰을 때 거부하던 몰약은 거부하였지만 신포도주를 입에 적시는 것을 받아들이신 주님, 그 깊은 고통 가운데서 죽으셨습니다. 그 죽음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한 짊어진 죽음이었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시 주님 안에서 다 깨끗하게 되었음을 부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증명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로 주님께서 죽으시던 그때 우리의 죽음이, 우리의 죄가 끝났고, 뿐만 아니라 그 죄의 상징인 죄의 결과, 죄의 삯은 사망이요라고 말하는 죄의 결과로서의 죽음이 종결되었다는 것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부활을 통하여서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제구시 기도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유는 또한 주님의 놀라운 은총을 기억하기 때문이고, 그 놀라운 은혜로 오늘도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